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철수세미는 약해요, 약해요, 약해요. 버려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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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요. 금강사, 금강사, 금강사 수세미. 일, 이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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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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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
삼, 일, 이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삼, 일, 이,
일, 이, 삼, 일, 이, 아야, 내가, 내가 좀 더 세게 해볼래.
지워지네. 세게 해봐, 세게.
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야, 철수세미도 세게 안 해봤어. 근데.
오, 진다, 진다.
야, 물, 물, 물 좀 더, 더 묻히자.
됐다. 해봐.
철수세미.
광고 아님. 철수세미랑 비교해보자.
야, 철수세미 물 잔뜩 묻히고.
철수세미가 더 잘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택도 없네.
나도, 나는 금강사 안 따라하고 그냥 이제 끈다?
응.
그래도 허- 확실히 잘 된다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철수세미는 약해요, 약해요, 약해요. 버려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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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요.
물 좀 더.
금강사, 금강사, 금강사 수세미. 닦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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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요.
더 세게, 더 힘을 줘.
일, 이, 삼. 오케이. 일, 이, 삼.
오, 색깔 차이 봐.
헐.
지우가 힘을 잘, 조금 잘 주네.
내가 왜 안 돼?
아니?
그러면, 이렇게 시합하자. 지, 서영이 여기 닦고, 지훈이 여기 닦고.
금강사 대결!
다다다다.
철, 아니, 우리 철수세미로 대결해보자. 아니, 철수세미 대, 아니, 아니다. 일단.
아, 철수세미 대.
아, 진짜 확실히 안 되네, 철, 철수세미는. 그냥 금강사 대 금강사로.
물 뿌려놨어, 서영아. 여기.
아, 오케이. 자.
자.
준비, 시작.
금강사, 금강사, 더 세게, 더 많이.
아니, 근데 이거 그냥, 그냥.
좋네. 선생님이 사줬더니 청소야. <laughs> 엄마야.
와. 꽤 많이 되는데?
힘들지, 근데. 힘이 많이 들어가.
근데 엄청 잘 된다, 이거.
응, 잘 되네. 탄 냄새는 좋네.
이거 노란색도 지워지나?
응, 지워진다. 그게 탄 부분이야.
아, 그래?
한 부분 지우는 게 국룰인데 안 지워져.
엄마 해볼까?
어, 아니. 빨리 하자.
응. 애프터.
뭐? 하고 있다.
애프터. 애프터. <laughs>
짜잔.
자, 봐봐요.
금강사 수세미 애프터.
아, 진짜 금강사 수세미 어디 간 건데.
에헤이.
에헤이.
왜 그걸 또 꺼내놓?
자,
난 일단 퇴근하겠어.
아니, 니 이거 챙겨야지, 무슨.
철세미 이걸로 안 되겠죠?
꺼냈다.
이거 철세미로 안 되겠죠? 금강사 수세미.
수세미.
이거, 이것도 지어지면 정도면, 자, 잘 되겠죠? 자, 일반 수세미. 자, 이런 것도 안 지워지면 쓰레기.
<laughs> 아이, 금강사 수세미는.
자, 그러면 여기 금강사 수세미, 철 수세미, 무엇이 더 세겠습니까? 이거겠죠, 금강사.
아니, 춘천 수세미 사놨겠다.
그러니까 당신들도 사세요. 자,
아니, 이거 광고 아니야?
자, <laughs> 이렇게나 많이 줍니다.
야, 광고. 아니, 광고잖아.
근데 안, 안 살 순 없겠죠?